자, 오늘 이제 니니님께서 미션을 주셨어요. 렌때 미션을 이제 메일로 주셨는데 지금 이제 카페에 룰을 자세히 적어놨다고 해가지고 어, 여기 적어놨네요. 그쵸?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. 자, 일단 일 슬롯 렌때니까 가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마오븐이 또 첫 바다가 중요해. 자, 초반이 제일 중요해. 체력 감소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. 자, 갑시다. 삼, 이, 일, 고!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처음이 중요한데, 아, 벌써 이거 다시 돌리기 쓰고 싶은데? 야, 첫 판부터 장난질이야, 이거? 자, 일 주자 요 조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진짜. 파일럿 아니라니까. 어, 잘 봐요, 여러분들. 어, 내가 알려줄게. 멈춰서 펫 점수가 안 오른다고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펫 점수 쓰레기예요, 여러분들. Cookie 점수가 더 중요해. 알잖아. 뭐 다 알 거 다 아는 사람들이. 어. 봐봐. 야, 점수 개쩐다니까, 여러분들. 어? 파일럿 하잖아? 이 점수 절대 안 나와. 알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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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억 점? 야, 잠깐만. 파일럿이었으면은 이억 점도 못 갔어. 어, 그쵸? 자, 그럼 이 주자 한번 가봅시다. 이 주자는 좀 속도가 빠른 애 나올수록 좋아. 왜냐면은 그 다음 맵 일 다시 사 스테이지가 굉장히 체력 감소가 빠르죠. 대신 근데 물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슝 지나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삼, 이, 일, 뿅! 와, 키위 나쁘... 잠깐만. 야, 파인 드래곤? 어? 그리고 여기에 카펫까지 있다. 카펫 중복이죠. 카펫 대신 뭘 끼지? 야, 엔진이 좋을 것 같은데 여기? 빠르게 지나가... 아닌가? 음... 키위는 빨라서 클로버. 아, 클로버 괜찮다. 오케이. 클로버 나쁘지 않아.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렇게 맞죠? 클로버 괜찮아 보이는데? 아, 근데 이거 엔진도 좀 끌리는데? 아, 이거 엔진 끌리는데, 엔진. 여러분 엔진 안 끌려? 내가 봤을 때 일 다시 사 스테이지에서 체력 감소 빨라가지고 엔진도 빨리 지나가지 않아. 한 번 더 변신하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을까?
내가 봤을 때 이거 엔진 지금이야. 왜냐? 지금 여기가 체력 감소도 느린데 그 쿠키들 걷는 속도도 좀 느린 편이에요. 그래서 저런 이제 클로버 같은 보물은 후반에 써줄수록 좋다.
오케이. 요걸로 갑시다. 아, 근데 왠지 체력 감소 때문에 한 번 더 막 변신 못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자, 일단 가보죠.
야, 개빨라, 뭐야. 야, 체력이 안 다는데? 야, 엔진 키지 말란 사람 누구야? 잘했어. 야, 그냥 여기 나오는데 체력이 안 달아요, 여러분들. 엔진 켰으면 이거 체력 손해볼 뻔했어, 살짝. 지금 이제 또 변신하려고 한다? 변신하려고 한다? 변신하려고 한다. 이 은화 싹 쓸어! 싹 쓸어 담아, 그래! 오케이. 어이씨. 너무 좋은데요, 여러분들? 이거 사기 조합 아니야, 보물? 어? 은화도 엄청 많아. 점수는 좀 안 좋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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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아주 좋아. 퍼펙트. 야, 체력은 반피 넘게 있죠. 거기다가 점수는 일억 오천만 점. 자, 그리고 또 이제 은화가 또 많이 있는 구간이 또 찾아오죠. 이러면은. 야, 진짜 은왕관 진짜 일 잘한다. 어? 소물약 세 개 먹고 한 번 더 변신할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그리고 소물약 먹고, 야, 지렸다. 다음에 이제 소다나 용사 나오고 엔진까지 나오면 대박인데. 어? 한 번 더 변신한다. 야, 딱 변신한다. 야, 엔진 끼지 말라는 사람 누구야? 어? 내 뽀뽀해줄게 그냥. 어? 야, 물약까지 먹고 아주 좋아요. 오케이. 딴, 딴, 아! 이억 칠천만 점. 나쁘지 않아. 이억 칠천만 점 페이스다? 그러면 이십칠억까지 쌉 가능. 와, 지렸다. 어? 자, 그 다음에 삼 주자 갑시다. 여기가 중요해. 여기서 차라리 단거리 뜰 거면 단거리 뜨는 게 좋아. 그쵸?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Let's get it! 으! 아, 근데 락스타? 락스타 여기 쓰기 좀 애매하지 않나? 고민 좀 해보자. 아, 락스타 극혐인데 여기 뭔가. 용크로 십억 나온다고? 용크로 십억이 나온다고요, 여러분들? 진짜? 진짜야? 용크로 십억 나와? 용감한 Cookie 십억. 어? 진짜네? 와, 내가 이 년 전에 여, 올린 영상에서 용감한 Cookie 리메이크 십억 점이 나온다. 내, 내가 올렸었구나. 응, 안해. 한번 가봅시다. 삼 주자 락스타. 락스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지금 떼탈출 랭커분들도 일 주자 락스타 아니야? 내가 또 이제 떼탈출에서 락스타, 마오분에서 락스타 그렇게 잘 썼었는데, 어, 일단 한번 요거 달려봅시다. 야, 잠깐만. 이거 너무 그게 많아. 아, 좋았어, 좋았어. 아, 점프가 너무 많은데 점프할 곳이? 야, 잠깐만. 이거 끌려오냐? 아, 잠깐만요. 안 끌려오네? 아이씨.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지금부터 이제 슬라이딩 할 곳 많아. 야, 근데 벌써 일억 점이야? 개사기인데? 아! 살려줘요! 무서워요! 아이씨, 야, 점프할 거 왜 이렇게 많아? 아, 야, 이거 무고만 먹어야지. 아, 아! 아, 야, 잠깐만. 너무 신경 쓸 게 많은데? 점수 미쳤는데, 여러분들?
오케이. 야, 나쁘지 않았다. 이억 팔천구백만 점 뭐야 이거. 보탐 두 번 갔다 해도 점수 미쳤는데요? 와, 아 근데 점프할 곳이 너무 많았어. 아씨, 맞아, 그냥 쫄지 말걸. 방어막 일 회도 있었는데, 그쵸? 자, 가자. 후. 사 주자. 이제 사 주자 여러분들. 갑니다. 삼, 이, 일, Let's get it! 어? 음유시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구독이 보물도 괜찮은 것 같아. 보물도 저거 근데 중복 두 개 아니야? 마그마카 안 썼나? 붉은 알을 방금 썼고. 아 근데 잠깐만, 여기서 아씨, 하... 여기서 찬스 쓸게요. 여기가 내가 봤을 때 찬스, 찬스 이거 아끼다 똥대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, Let's get it! 아, 펫 중복? 아, 그럼 다시 돌려야지. 어, 이건 다시 돌려야죠. 맞죠? 어, 이거 펫 썼었지, 키위새. 자, 삼, 이, 일, Let's get it! 어? 잠깐, 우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여기? 보물을, 아, 구독이는 끼는 게 좋죠. 구독이는 진짜 사기야. 헤드셋 좋나? 코폭이야? 코폭은 아니야, 이 자식아. 불가능은 중복이라서 내가 원하는 보물로 갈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러면 드링크로 가자. 여기 드링크 괜찮잖아. 맞지? 그리고 나머지 보물 하나는, 아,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. 헤드셋으로 가자. 괴물들 다 잡아주고, 악령들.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벌써 이천육백만 점. 그리고 여기서 체력이 빨리 날아야 돼. 저희 체력 손해를 좀 덜 볼 수가 있거든요. 체력 손해가, 아, 그래도 풀피만 안 되면 됐어. 약간 이러면 좀 이득이긴 하죠. 그리고 여기서 변신을 했네요. 그리고 아래 무금 있으니까 무금 좀 챙겨주고. 아주 좋아 지금. 어. 자, 봐봐. 드링크 개 많아 이거. 여기 사기라니까 여러분들. 아이고, 체력 물약 하나. 아이씨, <laughs> 날렸네. 어씨, 아, 잠깐만, 체력 물약 잘 먹었네. 어, 그래 풀피해, 풀피. 아, 그래, 풀피야. 오케이. 좀 손해보긴 했는데, 어, 체력 물약 그 두 개 놓쳤지만 그 풀피 됐으니까, 어, 손해는 없었다, 체력적으로. 맞죠? 야, 끝났다. 여러분들 일억 사천만 점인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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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을 뻔했어. 박을 뻔했어. 어, 어. 야, 잠깐만. 근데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단거리긴 하네. 어? 일단은 변신. 다음 변신까지 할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, 그쵸? 여기서부터 이제 광석질주 또 엄청 나오잖아. 어? 자, 막판 드링크 달려. 자, 위에서 광석질주 좀 끌어 먹어줄게요. 오케이. 바락 점프까지. 삼억 삼천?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드링크를 얘 어차피 여기서 죽을 거였어요. 드링크를 이 다음에 쓸 수 있으면 다음에 쓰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또 보물이 막 중복된다 막 그런 보장은 없으니까. 어, 드링크 그래도 알차게 썼던 것 같아. 다른 점수 보물 쓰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, 확실히.
지금 점수가 십억, 거의 십일억이네? 십일억이면은, 야, 자, 몇 주자 남았어? 이제 사 주자 달렸지? 어? 야, 이 페이스면은 팔 주자에서 이십이억인데, 여러분들? 내가 했던 떼탈출 렌테 중에서 제일 페이스 좋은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 아, 나, 나랑 딜을 한번 하는 거 어때, 여러분들? 어? 나랑, 어? 딜을 한번 하는 거 어때, 여러분들? 들어봐. 어? 한 번만 들어봐.